주말 아침이면 울리던 단톡방 알림 소리가 요즘은 유난히 조용합니다. 그 알림 한 번에 설렘이 있었고 어디서 치냐, 몇 팀이냐, 오늘 바람 세다, 이런 대화가 쏟아졌던 시절이 있었죠. 화면 속에서 활짝 웃고 있던 친구들 얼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골프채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고 필드에 서면 세상 걱정이 다 사라졌던 그 시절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단톡방에 올라오는 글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스코어 자랑도 없어지고 드라이버 바꿨다는 얘기도 줄어들고 대신 누가 아프다, 어디 입원했다, 조문 다녀왔다, 이런 소식들이 그 자리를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바빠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라운딩 초대도 뜸해지고 식사 약속도 줄어들고 누군가는 아예 메시지를 읽지도 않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함께했던 사람들인데 어느 순간 갑자기 멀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60대가 넘어가면서 골프 모임이 절반 이상 사라진다는 말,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더군요. 누구는 허리가 아파서, 누구는 무릎이 나빠서, 누구는 경제적으로 부담돼서 이렇게 여러 이유가 겹치고 겹치면서 자연스럽게 모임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친구들과 골프 치는 게 행복이지. 당연히 행복이죠. 하지만 실제로 60대를 살다 보면 그게 절대 단순하지 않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하루만 라운딩 돌고 와도 이틀을 쉬어야 하고 무릎이 조금이라도 안 좋으면 코스 중반부터 걷는 게 힘들어집니다. 거기다 비용 부담도 만만치 않죠. 라운딩 한 번에 교통비, 식사비, 캐디피, 그린피까지 합치면 몇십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젊을 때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이었는데 나이가 들면서는 경제적인 부담부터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관계의 온도가 미묘하게 변합니다. 친구 사이에 돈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오가는 건 아니지만 누가 어떤 코스를 가고 누가 어떤 장비를 쓰고 누가 라운딩을 몇 번 나가는지가 은근한 기준이 되고 부담이 됩니다. 생활 수준이 조금씩 달라지고 그게 쌓이면 대화가 어색해지고 그 어색함을 피하려다 보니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됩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농담하던 말이 이제는 마음에 걸리고 서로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아지면서 즐거웠던 모임이 점점 무거워지는 겁니다. 한 친구는 예전에 필드를 가장 많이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도 한동안은 열정적으로 골프를 이어갔죠. 그런데 몇 년 지나지 않아 허리가 크게 아파지고 병원비가 올라가고 연금으로 생활비를 맞추다 보니 골프비가 엄청난 부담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는 쉬어야겠다. 이 말이 한 번 나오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그 말이 꾸준히 반복됐습니다. 스스로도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다고 하더군요. 몸이 안 좋아서라는 말 뒤에는 경제적인 이유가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가정 문제 때문에 골프를 줄였습니다. 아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갑자기 아프기라도 하면 병원도 챙겨야 하고 집안일도 도와야 하고 생활 패턴이 다 바뀐 겁니다. 예전에는 나가는 걸 당연히 받아들였지만 나이가 들수록 집안에서의 역할이 커지고 주말에 골프 나갔다 오는 게 미안하게 느껴졌다고 하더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모임을 줄이고 어느 순간 골프채를 아예 처분해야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된 겁니다.
건강 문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전에는 드라이버 비거리 자랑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무릎이 시리다, 허리가 굳는다, 혈압이 오른다, 이런 이야기를 먼저 꺼냅니다. 필드를 한 바퀴 돌기도 전에 다리가 풀리고 언덕길을 오르는 게 두려워지고 벙커에서 한 번에 탈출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자존감이 조금씩 무너집니다. 운동이라 생각하고 나가던 골프가 어느 순간부터는 두려움이 되고 부담이 됩니다. 스코어를 걱정하던 사람이 이제는 체력 자체를 걱정하게 되는 나이, 그게 바로 60대입니다. 관계 문제도 큽니다. 골프 모임이라는 게 한두 번은 즐겁지만 오래 보면 서로의 성격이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누가 공을 더 멀리 쳤네, 누가 너무 늦게 움직이네, 누가 계산을 덜했네, 이런 사소한 일들이 예전에는 웃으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작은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고 그 상처가 쌓이면 모임을 멀리하고 싶어집니다. 이 나이에 싸우고 싶지 않아. 이 말이 딱 맞습니다. 조용히 있고 싶은 나이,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하고 싶지 않은 나이, 그래서 관계를 스스로 정리하게 되는 겁니다. 사회적 관계 변화도 큽니다. 은퇴 후에는 직장이라는 공통점이 사라집니다. 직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이야기거리가 많았지만 은퇴하고 나니 서로의 대화가 점점 줄어듭니다. 요즘 뭐 해? 이 질문이 예전에는 자연스러웠지만 60대가 되면 서로에게 부담처럼 느껴집니다. 모두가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가고 그 흐름의 차이가 모임의 색깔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이 모든 이유가 합쳐지면 골프 모임은 점점 사라집니다. 아주 특별한 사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작은 변화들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갑자기 모임이 조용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60대 이후 골프 모임이 사라지는 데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심리적인 이유가 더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의외로 마음의 변화 때문에 관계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존심이 강해지고 동시에 상처받는데 훨씬 더 예민해집니다. 예전에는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하고 넘어가던 일이 이 나이에는 마음 깊숙이 박힙니다. 필드에서 공이 제대로 안 맞을 때 누군가 건넨 농담이 농담처럼 들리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스코어가 잘 안 나오는 날이면 괜히 혼자 위축되고 예전만큼 치지 못하는 자신을 보며 씁쓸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오늘은 그냥 나가지 말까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찾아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비교입니다. 60대 이후 비교는 성과 비교가 아니라 삶의 온도 비교가 됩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활발하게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라운딩도 자주 나가는데 누군가는 건강 문제로 집에 머물러야 하고 누군가는 경제적으로 부담이 훨씬 큽니다. 그런데 모임에서는 이런 차이가 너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누가 어떤 드라이버를 샀다, 누가 어느 해외 골프장에 다녀왔다, 이런 이야기들이 의도치 않게 상대를 위축시키기도 합니다. 나도 예전에는 당연했던 이야기가 어느 날부터는 마음에 걸리는 겁니다. 이런 변화들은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점점 말수가 줄고 서로의 눈치를 보게 되고 관계의 밀도는 느슨해집니다. 모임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마음은 그곳에 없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 보자. 이 말이 이제는 진짜 다음이 없는 인사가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빠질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체력의 불균형입니다. 예전에는 모두가 비슷한 속도로 걸었고 비슷한 리듬으로 필드를 돌았습니다. 그런데 60대 이후에는 그 속도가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전동 카트를 타야 하고 누군가는 걷는 걸 선호하고 누군가는 코스 중간부터 지쳐 쉬어야 합니다. 이 작은 속도 차이가 미묘한 거리감을 만듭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기다리던 것도 어느 순간부터는 불편하게 느껴지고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준다고 느껴질 때마다 모임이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 더해 관계 속 역할 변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40대, 50대 때만 해도 누군가는 분위기 메이커였고 누군가는 라운딩 코스를 예약하던 사람이고 누군가는 뒤풀이를 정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60대가 되면 그 역할들이 흐려집니다. 더 이상 책임을 지고 싶지 않고 무언가를 주도하는 것도 부담이 됩니다. 모임을 만들기보다 조용히 지내고 싶은 마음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관계가 느슨해지는 거죠. 여기에 가족 내 역할 변화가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전에는 일과 모임의 균형을 맞추며 살았지만 60대부터는 집안에서의 책임이 훨씬 무거워집니다. 손주를 돌봐야 하는 경우도 있고 배우자가 아프거나 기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집안일도 예전보다 더 많은 손길이 필요하고 병원에 다녀오는 일도 잦아집니다. 그래서 주말을 온전히 바깥에서 쓴다는 게 마음의 부담이 됩니다. 예전에는 당연했던 외출이 이제는 집안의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되죠. 이런 감정들이 쌓이고 쌓여서 모임을 줄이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외로움입니다. 사람들은 60대 이후의 외로움을 과소평가합니다. 누군가는 남편을 떠나보냈고, 누군가는 부모님을 떠나보냈고, 누군가는 자녀가 모두 출가해 집이 조용해진 상태에서 오랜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감정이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외로움을 감추기 위해 오히려 관계를 더 줄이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괜히 나가서 웃는 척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이 생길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골프 모임이 단순한 운동 모임이 아니라 감정을 들키게 하는 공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기에 경제적 문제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생활비는 올라가고 연금은 한계가 있고 갑작스러운 병원비가 들어가면 한 달 예산이 확 무너집니다. 그러다 보면 라운딩 한 번이 즐거움이 아니라 계산이 됩니다. 한 번 나갈 때마다 몇십만 원이 빠져나간다는 게 머릿속에서 무겁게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마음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다가 결국 모임을 미루게 됩니다. 이번 달은 힘들겠다. 이 말은 곧 다음에 보자 로 이어지고 그 다음은 연락드릴게요 로 바뀌고 결국 연락이 끊어지게 됩니다. 60대 이후에는 인간관계의 구조 자체가 바뀝니다.
예전에는 함께 즐기는 시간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에너지 보존 중심으로 바뀝니다. 감정 소모를 줄이고 싶은 나이, 갈등을 만들고 싶지 않은 나이, 불편함을 피하고 싶은 나이에 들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갈등이 조금이라도 예상되면 먼저 물러나고 불편할 것 같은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하고 편한 관계만 남기려고 합니다. 골프 모임은 그 안에서 매우 복잡한 감정들이 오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점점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60대 이후에 골프 모임이 사라지는 이유는 단순히 몸이 안 좋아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경제적 부담, 체력 문제, 관계의 변화, 역할의 변화, 심리적 위축, 집안 사정, 외로움까지 아주 다양한 요소가 서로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모임이 왜 없어졌지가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변화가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부터는 60대 이후에도 골프 모임을 지키고 싶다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현실적인 해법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 나이의 모임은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는 절대로 오래가지 않습니다. 몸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고 경제력도 다르고 관계의 온도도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다시 설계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이 과정이 단순히 골프 모임을 지키는 게 아니라 인생 후반부의 인간관계를 다시 세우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필요한 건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전환입니다. 라운딩 위주의 모임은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교통비, 카트비, 캐디피, 그린피, 식사비까지 합치면 하루에 몇십만 원이 훅 나갑니다. 연금으로 생활하는 시기에는 이 비용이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모임을 단순히 필드 중심이 아니라 만남 중심으로 바꿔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필드에 나가고 나머지는 스크린 골프나 퍼팅 연습장, 실내 연습장에서 만나도 충분히 즐겁습니다. 비용 부담은 줄어들고 만남의 빈도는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관계가 오래갑니다. 두 번째는 경쟁의 관계를 공감의 관계로 바꾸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스코어가 모임의 재미였지만 60대 이후에는 스코어가 오히려 상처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는 예전만큼 치지 못하고 누군가는 체력이 부족하고 누군가는 부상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성적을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상대에게 상처가 됩니다. 이제는 누가 더 잘 치느냐보다 오늘 건강하게 나왔다는 것을 서로가 축하해 줘야 합니다. 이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순간 모임은 훨씬 따뜻해지고 평온해집니다. 세 번째는 골프를 운동이 아니라 건강관리의 일부로 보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라운딩 전후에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운동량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운동 후의 식사도 예전처럼 술을 곁들이는 방식이 아니라 건강식 중심으로 바꾸어 보면 관계도 더 오래 갑니다. 몸이 편안해야 관계도 편안합니다. 몸이 아프면 사람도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건강 중심의 모임 문화는 생각보다 큰 효과를 줍니다. 네 번째는 세대 간의 연결입니다. 요즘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운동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딸이나 아들과 라운딩을 함께 다니는 분들도 늘었습니다. 골프가 세대 간의 대화 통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중장년층 골프 모임에 자녀 세대가 자연스럽게 합류하는 경우도 있고 직장 후배들이 함께 어울리는 모임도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세대가 들어오면 모임의 활력이 확 살아납니다. 젊은 세대의 에너지와 중장년층의 여유가 만나면 관계가 훨씬 오래 지속됩니다. 다섯 번째는 관계의 밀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는 모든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잘 맞는 몇 사람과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연락이 조금 뜸하더라도 서로 마음으로 이어져 있다면 충분합니다. 과거에는 사람 수로 관계를 판단했다면 60대 이후에는 관계의 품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기준으로 관계를 정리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모임도 훨씬 편안하게 유지됩니다. 여섯 번째는 감정관리입니다. 60대는 작은 감정도 쉽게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상대의 농담이 상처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예전에는 웃으며 넘기던 말도 어느 날은 마음을 찌르듯 다가옵니다. 그래서 감정이 조금이라도 불편해지면 스스로 거리를 두게 되고 모임에서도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줄이려면 감정을 키우기보다 그 자리에서 바로 가볍게 풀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말 조금 서운했어. 이렇게 한마디만 해도 관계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일곱 번째는 편안한 모임을 우선순위에 두는 것입니다. 요즘 60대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편안함입니다. 불편한 모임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비용이 불편해도, 이동이 불편해도, 감정이 불편해도 사람은 떠납니다. 그래서 만약 모임을 되살리고 싶다면 편안함을 중심에 두고 구조를 다시 짜야 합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만나고 비용 부담을 낮추고 부담 없는 대화 중심의 모임으로 바꾸면 관계는 다시 살아납니다. 여덟 번째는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어떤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더 불편해지고 더 빨리 무너집니다. 이미 멀어진 관계라면 억지로 모임을 되살릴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지금 내 삶과 잘 맞는 새로운 인연을 찾아도 됩니다. 골프 연습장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들과의 새로운 모임이 의외로 훨씬 오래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60대 이후의 관계는 수명이 아니라 온도가 더 중요합니다. 나와 편안한 사람, 나와 웃을 수 있는 사람, 나와 인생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아홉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60대 이후의 모임은 골프가 핵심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골프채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만난 게 아니라 같은 시간을 함께 보냈기 때문에 관계가 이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골프를 못 치게 되어도 관계는 이어질 수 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바꿔도 되고 산책 모임으로 바꿔도 되고 점심 한 끼로 바꿔도 됩니다. 중요한 건 함께 웃는 시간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이 들면 친구가 없어 외롭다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어서 필요한 건 많은 친구가 아니라 진심으로 웃어주는 단 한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인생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골프 모임이 사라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안에서 잃지 말아야 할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함께 따라다니던 라운딩 스코어보다 그때 서로에게 건넸던 웃음과 위로와 격려가 훨씬 더 오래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예전처럼 함께 웃던 친구들이 지금은 멀어지셨나요? 혹시 그 친구가 지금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이라도 가볍게 연락해보세요. 이번엔 필드 말고 커피 한 잔 어때? 이 한마디가 다시 인생의 라운드를 시작하는 첫날이 될지도 모릅니다.